안녕하세요. 주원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제가 문구점에서 산 비밀펜, 쿠키런 합체 딱지, 어몽어스 카드를 사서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천 원, 오백 원, 천 원에 이천 원, 오백 원으로 구매를 했고요. 자, 그럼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어몽어스는 처음으로 뜯어보는데 아주 기대가 되네요. 어몽어스 뉴 뒷모습, 오, 아주 무섭게 돼 있어. 쿠키런, 이 쿠키라는 캐릭터들이 있고요. 이름도 적혀 있습니다. 카메라에 잘 안 보이겠지만 어, 이렇게는 보인다. 짜자잔. 앞에 모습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자, 쿠키런은 자, 대왕 딱지, 블랙 딱지, 테라 딱지, 더블 트리플 딱지, 반짝이 딱지, 황금 블랙 배틀 딱지. 배틀 테라 딱지만 사용하래요. 음. 비밀펜은 썼을 때 안 보이고 빛을 비춰야 보이는, 음, 근데 원 플러스 원이라서 여기 더하기가 있네요. 귀엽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무엇을 뜯어볼지 비밀펜 먼저 뜯어보게. 뒤에 쏙 빼면 되는, 왜 안 빼죠? 아, 이렇게 여기 막혀있는데? 찌야! 아이, 스티커가 있구나. 오, 뭐야. 가위 가져오려고 했는데 뜯겼네요. 오, 솔직히 느낌은 그냥 펜 같은데 무슨 기능은 이런 빛, 뭐야, 빛 안 와. 놨다가 말았다 해. 파란 빛은, 오! 봤나요? 이렇게 돼. 대박. 오, 눈부셔. 자, 어쨌든 이걸 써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종이가 필요하겠죠? 종이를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일단 정지. 자, 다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썼던 종이를 이렇게 접어서 좀 해봤는데요. 준비를 아주 대충 해가지고 지금 영어가 막 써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찢어서 써보겠습니다.
찢어, 찢어. 접었던 모양대로 이렇게 찌분져. 자, 이렇게 자른 종이들. 자, 이 펜을, 두 개의 펜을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록색 펜. 그림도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런던 시계탑. 자, 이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리고. 자, 이건 삼각대 다리예요. 오해 금지! 자, 첫 번째 종이. 자, 이 펜은 잘 안 보이네. 자, 이렇게 확대를 하면 보이나요? 조금 너무. 자, 이렇게 확대하고 한번 해보. 오, 손이 너무 크다. 자, 일단은 자, 이렇게 했어요. 썼는데 안 보이죠? 자, 하지만 불을 밝히면 나올 겁니다. 쓰리, 투, 원, 고! 오! 대박 신기해! 구독이라 썼거든요. 지친 구독. 제대로 나왔어. 우와, 대박이다 이거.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비추면 또 보이나? 뒤에서 비추면 아무것도 안 보인다. 오, 이렇게 쓴 곳에서 이렇게 비춰야 되네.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구독. 자, 이번엔 파란색 펜을 시험하기 위한 종이로, 자, 파란색을 시험해 보겠습니다. 파란색이 빛이 더 잘 나왔는데, 이게 또 도롱. 이 펜 색깔이 다 똑같나? 오, 펜 색깔이 흰색? 흰색인가? 무슨 말랑카우색인데? 완전 무슨 우유색. 이런 흰색은 아닌데 좀 진한 그런 색이고요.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구독을 썼으니까 이번엔 골고루 구독과 조회, 좋아요를 썼거든요. 과연 좋아요가 제대로 나올지? 풀캐, 풀캐기. 오! 봤나요? 뭐야, 왜 꺼져? 아, 이거 이상해. 배터리 다 됐나? 잠시만, 이거 방금 샀는데? 때려! 제대로 작동하라고. 초록색은 잘 작동하는데 왜 이렇게 안 돼?
짜잔. 이제 잘 좋아요. 어, 꽃, 어, 뭐야. 좋아요. 뭐, 다시 켜. 음, 파란색 펜은 왠지 탈락인 것 같고 초록색 펜이 이긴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 펜이었고요. 다음은 어몽어스 카드. 빠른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머, 이렇게네. 첫 번째는 저 이렇게 됐나요? 나중에 확인하겠습니다. 카우보이 크론, impostor 파이어네, 종이봉투, 솔저, 피카피카, 귀엽다. 공격카드. 아, 이거 게임 하는 거였나 보네. 그럼 당신은 나이사! 뭐야? 오, 이거 뭐지? 골드카드다. 히어로 impostor 역병의사. 아, 이게 그건가 본데? 여기에 그래, 홀로카드 한 장. 홀로카드네. 근데 왜 impostor야? 크로원 안 나와? 원래 impostor인가? 자, 마지막 쿠, 쿠키런. 쿠키런 많이 인기가 없지만 잠시만, 이게 다라고? 참나 허무하게 돼 있네 이거. 보세요. 자, 딱지 하나. 확대 그만. 확대는 그만. 어이구, 진짜. 뭐 들어있는지 알아요? 딱지. 코인 하나? 장난해? 음, 뭐지? 딸기맛 쿠키네. 뒤돌면 뭐라고 써져 있어? 쿠키런. 쿠키런 써져 있네. 여기 이천십오 십이라고 써있는데 얘는 또 뭔데? 아시나요? 쿠키런 관심이 없어가지고. 뱀파이어 맛? 얘 뱀파이어라고? 아, 여기 이빨도 있네. 여기 그 피인가 보다. 피 맛이 있나 보다. 근데 무슨 술의 맛이나? 자, 일단 이걸 꽂아야 돼. 근데 이게 뭐냐고. 테레딱지야? 발매 기념 이별 뭔데 이거? 딱 두 개 나오는 거 맞아? 일단 이걸 끼워보게.
끼워내. 끼워줘야지. 안 끼워주면 나 화낸다. 끼워지라고! 아니, 못하겠다. 화내진 않겠습니다. 일단 아, 이거 너무 허무하게 들어있는 거 아니야? 두 개. 끝? 어, 그래서 오백 원인가? 저 어쨌든 어몽어스 이렇게 처음으로 뽑아보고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사고 딱지 새로 생겨가지고 좋고 이 펜도 마음에 듭니다. 그럼 안녕!